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수료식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옆으로 좀 가주시고. 예. 우리 지난 어, 십삼 주 동안 성장반 팔 기 이제 수료하신 우리 다섯 분 권사님, 집사님께 어, 감사의 말씀과 축복의 말씀을 올려드리고요. 어, Jesus의 십자가 목걸이 하나씩 걸어드리겠습니다. 하나 더 선물 더 있지 않나요? 예. 저희 집사람이 말씀 부채를 하나 직접 써가지고 하나씩 나눠드립니다. 예. 자, 우리 특송하기 전에요. 우리 대표로 김미경 집사님이 소감문 잠시, 예? 네. 돋보기가 필요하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장반 팔 기 수료한 김미경 집사입니다. 영적 성장의 길은 Jesus을 따르는 모든 성도라면 성경 공부에 매진해야 한다는 것을 알기에 이렇게 성경 공부에 참여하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먼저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 성경 공부 초기에는 목사님께서 수업 진행을 하시면서 저에게 질문하신 것에 대해 당황스러워 답을 못했습니다만 매일매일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고 예습과 복습을 거듭하면서 조금씩 토론에 참여하고 또한 성경도 찾아서 읽어보며 열심히 공부하였더니 그 답을 찾을 수 있게 되었으며 나름 보람과 재미도 느끼게 되어 매주 성경 공부가 기다려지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가끔 힘들 때도 있었습니다. 영적 수준이 미약하여 이해하기 어려울 때는 목사님의 가르침의 도움으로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랜 시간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영적으로는 아직 가장자리에 머물고 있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성장반에서 성경 공부를 하면서 기독교 기본 진리의 핵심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고 또한 신앙의 틀을 잡아주시는 계기가 되어 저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삶의 변화도 있어 철야 예배에 참석하여 개인적으로 필요한 기도를 주님께 간절히 눈물로써 기도드렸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모본이신 Jesus을 더욱 닮아가는 작은 예수로 이 땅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성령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주님의 말씀 복음을 행동으로 전하는 삶을 살아가겠다고 다짐하고 기도드렸습니다. 끝으로 그동안 목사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매주 믿음으로 교제하고 토론하면서 즐겁게 행복하게 끝까지 함께 수료한 성장반 김덕래 권사님, 이수영 권사님, 김진순 집사님, 오선여 집사님께도 감사드리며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 모든 영광을 주님께 드리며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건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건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어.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건 아니라 은혜였어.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건 아니라 은혜였어. 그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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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어.